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이 생명체들은 저마다 공부 째보도 제 잘난 맛에 저 잘났다고 살다 가는 게 또 생명체입니다. 동식물 어려움 할 것 없이 첫 번째에서 지금 이 순간까지 또 말입니다. 그게 법칙과 규칙이에요. 제가 말씀드려요. 아, 색깔 모양 생각하는 게 다 틀린데, 그러니까 제가 꾼들의 용어들이 나타난 거예요. 왜? 인간은 정신세계가 미완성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. 그러니까 빌고 비라이다 그냥 뭐, 예? 별짓거리 다 하는 거 아니에요. 어느 정신세계는 어떤 거. 제가 이 수도 없이 와서 흉년한 여섯 번에 이만 칠천 회밖에 안 되는데 언제부터 모시갱이가 뭐하고 돈 금계자 갖다 주면 천당 천국, 안 가져오면 지옥, 지옥벌에 떨어진다고 언제부터 생겨났을까요? 혼 얘기 방송이기 때문에 그 시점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문구에 가서 아마 이름표가 언제쯤 달렸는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근데 지나가는 거린이 달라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명동에 그 양키 간스메 강동 갖다 놓고 그냥 똥구녕을 스커크처럼 태양의 어머니한테 그냥, 예? 원망했는지 칩 뻗치고 있으니까 십만 원짜리 수표도 그런 생명체도 있어요. 왜? 정신세계가 하나같이 틀리다 보니까. 그러니까 그런 용어들이 나타난 겁니다. 천당, 천국, 지옥, 지옥불 이런 이름표들이 말입니다.
아, 여러분, 이만 칠천 년, 이 땅은 오천 년밖에 안 되는데 그거는 각자의 색깔 모양, 생각, 행동, 정신세계가 다 틀리니까 각자가 느껴보시고 판단을 혼이야기 방송에서 하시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혼이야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